남자가 팔 운동을 하고 있어요. 패션의 완성은 잘생긴 얼굴이래요. 하지만 나는 그 말에 동의하지 않는 잘생긴 헬창이에요. 패션의 완성은 넓은 어깨와 우람직한 팔이라 생각하며 열심히 팔 운동을 해요. 나 같은 핵 인싸에겐 세트 간 휴식도 필요 없어요. 헬창의 얼굴에서 땀이 비오듯 흘러요. 남자의 운동이 끝났어요. 이제 당장 할 일은 어서 빨리 피로한 내 몸에 단백질을 채워넣는 것이에요. 나의 땀으로 범벅이 된 벤치 따윈 중요하지 않아요. 아름다운 사람은 머문 자리도 아름답다는 말이 뇌리를 스쳐가지만 내가 오기 전부터 저랬어 라고 자신을 합리화시키며 황급히 자리를 벗어나요. 다른 헬창이 비어있는 벤치를 발견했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흥분이 되지만 최대한 태연한 척하며 이 성역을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해요.
어, 이거 뭐야, 이거? 아니, 누가 물을, 땀을 이렇게 흘려놨어. 아씨.
남자는 아직도 이렇게 헬스장 민폐꾼들이 있다는 것에 한탄을 해요.
아, 이거 내가 닦아야 돼, 이거? 아, 누가 한 거야, 이거? 아씨.
남자는 운동 외에 에너지를 소비하는 게 너무 아깝지만 하는 수 없이 깨끗이 땀을 닦아내요. 열심히 벤치를 닦은 남자는 쓸데없이 데드리프트를 시작해요. 그리곤 꼴사납게 자신의 엉덩이를 더듬어요. 남자는 데드리프트 딱 한 세트를 했을 뿐인데 사진만 200장째 찍고 있어요. 남자는 몸도 풀렸겠다 옷을 벗고 본격적으로 사진을 찍을 준비를 해요. 아니 도대체 팔 운동은 하지도 않았는데 왜 저러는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 남자가 비싼 돈 주고 헬스장을 끊은 이유는 인증샷을 찍기 위해서예요. 내 평생 들어본 적도 없는 15kg지만 10세트 했다고 인스타에 올려요. 헬스장을 다니기 시작한 건 어제부터지만 마음가짐만은 피트니스 프로 모델이에요.
오, 오늘 운동 끝. 어, 다 했다, 다 했다. 어, 너무 좋다.
남자는 2분 운동하고 2시간을 사진만 찍었어요. 다음 빌런이에요. 이 남자는 비교적 지극히 정상적인 방법으로 운동하고 있어요. 2시간 동안 열심히 운동을 하고 정리까지 깔끔하게 해요. 빠른 프로틴 섭취하고 프로틴 가루 따위 바닥에 떨어뜨리지 않아요. 그리곤 샤워를 하러 들어가요. 샤워를 끝낸 남자가 머리를 말리고 있어요. 수건을 남자답게 던져버리고 나갈 준비를 해요. 널브러져 있는 수건 따위 나 하나 정도는 괜찮아요. 다음으로 셀카 500장 남자가 샤워를 마쳤어요. 운동도 하고 인스타도 하고 나는 이 시대의 super ultra real 진짜 상남자예요. 널브러져 있는 수건은 내 근성장과는 관련이 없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에요.